무릎 안에 있는 반월상 연골판은 운동선수도 무릎을 많이 쓴 주부도 똑같이 찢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뼈랑 붙어있는 뿌리 부분이 파열되면 관절염을 앞당길 수 있는데요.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한 증상과 치료법 살펴보시죠.
반월상 연골판 파열은 운동선수들에게 흔한 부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이나 점프 동작 등이 원인인데요. 그런데 사실은 하루아침에 생긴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저는 옷으로 설명드리는데요. 같은 옷을 오래 입고 있으면 소매 등이 해질 수 있고 그러다가 찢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연골판도 오래 쓰다 보면 해지고 약해지다 찢어질 수 있습니다.
이곳은 쉽게 말해 반달 모양의 물렁뼈로 무릎 충격을 흡수합니다. 비교적 증상이 뚜렷한 편이지만 초기에는 타박상 정도로 느낄 때가 많습니다.
연골판의 찢어진 위치에 따라 다르지만 무릎을 움직이는 동작에서 연골판이 눌려지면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주로 뒤쪽이 많이 찢어지므로 쪼그려 앉을 때 많이 아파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년 여성에서는 연골판 뿌리 부분이 찢어지는 경우가 흔한데요. 연골판 핵심 기능이 크게 떨어지면서 조기 관절염으로 이어지는 이 차 질환을 부릅니다.
연골판 뿌리만 뼈랑 붙어 있습니다. 충격이 오면 연골판이 밀려나갔다 되돌아 들어오면서 충격을 흡수해야 하는데 뿌리가 찢어지면 밀려나갔다 되돌아오지 못해 충격을 전혀 흡수하지 못합니다. 그로 인해 연골 및 뼈가 그 충격을 다 받게 되어 관절염으로 빠르게 진행됩니다.
한번 찢어진 연골판은 저절로 붙지 않습니다. 치료 방법은 연골판이 찢어진 형태와 크기, 부위를 종합해서 수술 여부를 결정합니다.
퇴행의 정도 및 남은 연골판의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봉합이 가능하다면 최대한 봉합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봉합이 안 될 때는 연골판을 다듬어서 통증을 줄이게 되지만 연골판의 역할도 같이 줄어들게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반월상 연골판 손상을 예방하는 방법은 뭘까요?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를 하지 않고 과체중이라면 격한 운동 대신 수영이나 걷기처럼 무릎에 부담이 덜 가는 운동을 추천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